자, 18번입니다. 오른쪽 그림같이 높이가 1m인 받침대 위에 키가 2m인 동상이 세워져 있습니다. 자, P 지점에 조명을 설치하여 밤에도 동상을 볼 수 있게 하려고 한다. 각 APB가 30도일 때 PC의 길이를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쓰시오. 자, PC 길이를 X라고 하겠습니다. 자, 요 길이가 지금 1이고요. 요 길이가 2죠. <clears throat> 자, 요 큰 삼각형 보이시죠? 자, 요걸 피타고라스 정리하면 요 AP 길이가 루트, 자, 3의 제곱 9 플러스 x제곱이 되고, 자, 요 삼각형을 또 피타고라스 정리하게 되면 요 PB 길이가 루트 1 플러스 x제곱이 돼요. 자, 이제 요 삼각형, 자, 요 삼각형을 <clears throat> 코사인 법칙을 쓰면, 자, 요게 30도니까 요변 2의 제곱 4는, 자, 요거 제곱이죠. 제곱하면 9 플러스 x제곱이 되고 플러스 요변 제곱 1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루트 9 플러스 x제곱 곱하기 루트 1 플러스 x제곱 곱하기 코사인 30도, 코사인 30도가 2분의 루트 3이죠. <coughs> 자, 요거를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요 부분을 넘기겠습니다. 약분할까 약분하고 좌변을 넘기고 얘를 우변으로 넘기면, 자, 루트 9 플러스 x제곱 곱하기 루트 1 플러스 x제곱 곱하기 루트 3은, 자, 요거 둘 더해서 2x제곱, 자, 요게 10인데 4가 넘었으니까 6이 남죠. 자, 이제 양변을 제곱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9 플러스 x제곱 곱하기 1 플러스 x제곱 곱하기 3. 자, 얘도 제곱을 해야 되겠죠? 자, 제곱해 주시면 4x 4제곱 플러스 24x제곱 플러스 36이 됩니다. 자, 이제 <clears throat> 자, 요거 이제 또 정리를 할게요. 분배 법칙 하면 9, 9x제곱, x제곱 더해서 10x제곱. 자, 요게 x4제곱. 자, 여기 이제 3을 곱해야 됩니다. 그냥 3, 30, 요게 27이 되겠죠.
자, 요 값들을 모두 이항하면 4x 4제곱에서 3x 4제곱을 빼면 x 4제곱. 자, 24x제곱에서 30x제곱을 빼면 마이너스 6x제곱. 자, 36에서 27을 빼면 9가 되죠. 플러스 9는 0. 자, x제곱, x제곱 <clears throat> 해주시고 3, 3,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주시면 되죠. 자, x제곱 마이너스 3의 제곱은 0. 자, 따라서 x제곱은 3이 되고, 자, x는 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인데 길이니까 양수값 루트 3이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